여러분, 묵은 변비가 치매 위험을 높이고 최악의 경우 목숨까지 위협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세계적인 로큰롤의 황제 엘비스 프레슬리의 주치의는 그의 공식 사인은 심장마비였지만 실제 그를 죽음으로 몰고 간 건 만성변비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부검 결과 그의 장에서 나온 대변량은 무려 이십 킬로그램이 넘었다고 합니다. 이렇듯 변비는 오래 방치할 경우 목숨까지 위협할 수 있어 절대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는 질환입니다. 그리고 더욱 주목해야 할 건 변비에 진짜 심각한 문제가 하나 더 있다 합니다. 바로 묵은 변 속 독성 물질이 몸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다 뇌혈관까지 퍼지게 되면 치매라는 끔찍한 상황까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나이가 많거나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 변비는 뇌에 더욱 치명적이라고 합니다. 그럼 변비약을 먹으면 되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변비약에 의존하면 할수록 약 없이 변을 못 보는 건 물론이고 오히려 치명적인 부작용을 유발시키기 때문입니다. 국제학술지인 뉴럴로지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평균 연령 오십육 세의 성인 약 오십만 명을 십 년간 추적한 결과 변비약을 정기적으로 복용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치매에 걸릴 위험이 오십일 퍼센트, 치매 중에서도 혈관성 치매에 걸릴 위험성은 무려 육십오 퍼센트까지 높아졌다고 밝혔습니다. 왜 의사들이 장을 제이의 뇌라고 부르며 장이 건강해야 뇌가 건강하다는 말까지 나오게 된 건지 알 수 있습니다. 중년 이상의 성인 중 만성 변비가 있는 사람들은 정상적이고 규칙적인 배변 활동을 하는 사람들에 비해 기억력과 사고력 점수가 낮았을 뿐 아니라 뇌가 삼 년이나 더 빠르게 늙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지금 스스로에게 반드시 던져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변비인가요? 간혹 배변 횟수를 변비의 판단 기준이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건 정말 큰 착각입니다. 내가 변비인지 헷갈릴 땐 이 세 가지만큼은 꼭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변을 얼마나 편하게 보는가. 배변 누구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변을 볼 때 들이는 시간과 노력의 양입니다. 화장실에 한번 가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 과하게 힘을 줘야 하는 등 지속적인 불편함이 따른다면 변비를 의심해봐야 합니다. 둘째, 변이 얼마나 단단한가. 용모 중 느껴지는 변의 단단함과 용모 후에 변의 모양을 체크해보세요. 너무 딱딱하거나 토끼똥처럼 동그랗다면 변비일 수 있습니다. 셋째, 변을 본 다음 얼마나 시원한가. 뭔가 또 봐야 할 것 같은 찝찝함이 든다면, 그리고 이 상황이 세 개월 이상 지속된다면 만성 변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지긋지긋한 변비 고민, 대체 어떻게 해야 끝을 볼 수 있을까요? 걱정 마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변비약 대신 먹으면 케케묵은 숙변 쫙 빼주는 음식 세 가지와 그 음식을 만드는 초간편 레시피, 그리고 변비 예방 꿀팁 다섯 가지까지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케케묵은 숙변 쫙 빼주는 음식 첫 번째는 바닷속 불로초입니다. 음식에 육수를 낼 때 몇 조각만 넣어주면 국물의 감칠맛을 확 올려주는 이것, 다시마입니다. 우리에겐 쌈이나 튀각으로 익숙한 다시마인데요. 혹시 다시마의 장점을 국물만 내는 정도로만 아셨다면 지금부터는 그 인식이 확 달라지실 것 같습니다. 실제로 다시마에는 비타민, 미네랄 등 몸에 좋은 각종 영양소가 풍부해 바다의 불로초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다시마 표면을 끈적끈적하게 만드는 알긴산 성분은 대표적인 식이섬유 중 하나로 변비 치료제로 개발될 만큼 변비 예방 효과가 아주 탁월합니다. 알긴산은 체내에 흡수되지 않고 그대로 대장까지 내려가 장운동을 활발하게 촉진시켜 배변 활동을 돕게 됩니다. 이렇게 장으로 내려간 알긴산의 효능은 또 한 번 빛을 발하게 됩니다. 바로 담즙이나 지방과 결합해 체내 콜레스테롤뿐 아니라 발암물질까지 쫙 흡착시켜 배설시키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개선해주다 보니 대장암과 직장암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럼 다시마는 변비 예방에만 도움을 주는 걸까요? 아닙니다. 다시마는 장 건강뿐 아니라 우리의 뇌 건강까지 책임지는 일석이조의 식품입니다. 다시마 특유의 감칠맛을 내는 글루타민 성분이 뇌세포의 에너지원을 공급해 치매를 예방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변비와 기억력 둘 다 잡고 싶을 땐 고민 없이 다시마를 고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다시마지만 잘못 드시게 될 경우 오히려 변비가 심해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앞에서 설명드린 알긴산 때문입니다. 사실 알긴산은 두 얼굴을 가진 녀석입니다. 흡수력이 아주 뛰어나기 때문에 알긴산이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 자기 몸집에 무려 이백 배나 되는 수분을 빨아들이며 부피가 커지는데요. 이때 다시마와 함께 물을 충분히 마셔주면 알긴산이 그만큼 크게 팽창해 장운동이 활발해지고 변의 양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물을 적게 마시면 몸속 수분까지 모두 알긴산에게 빼앗겨버려 오히려 변비가 생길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마를 드실 땐 물을 많이 마셔주어야 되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 파프리카처럼 수분 함량이 높은 식재료를 다시마와 함께 곁들이는 것도 큰 도움이 되는데요. 그래서 준비한 간편 레시피는 바로 다시마 야채말이입니다. 딱 네 가지만 기억해주시면 되는데요. 첫째, 염장된 쌈 다시마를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물에 담궈 짠 기운을 빼준다. 둘째, 다시마를 흐르는 물에 씻은 다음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준다. 셋째, 파프리카와 비트, 양파 등을 다시마와 비슷한 길이로 잘라준다. 넷째, 잘라둔 야채를 다시마에 돌돌 말아 초장을 살짝 찍어서 먹는다. 이렇게 만들기 쉽고 숙변 제거에 탁월한 다시마 야채말이. 오늘부터 야무지게 돌돌 말아 밥상 위에 올려보는 건 어떨까요? 그런데 영상 보시는 분들 중 변비가 있는데 고기까지 자주 드시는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영상에 더 집중해주세요. 케케묵은 숙변 쫙 빼주는 음식. 두 번째는 그린 키위입니다. 혈관 건강에 좋아 징기스칸과 몽골 황실을 사로잡았던 키위는 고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변비 예방에도 그 효능이 아주 뛰어난 과일입니다. 바로 키위의 풍부한 액티니딘이라는 단백질 분해 요소가 고기 속 단백질을 부드럽게 풀어주기 때문입니다. 키위는 배나 파인애플보다도 연육작용이 뛰어나 유명 셰프들도 고기를 재울 땐 키위를 자주 사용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키위를 먹으면 동물성 단백질인 육류 소화 능력은 사십 퍼센트, 식물성 단백질인 콩의 소화 능력은 이십칠 퍼센트까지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고기를 드신 다음 디저트로 키위를 하나 드셔보세요. 속도 편안해지고 화장실에서 힘 뺄 일도 없을 거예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키위는 식이섬유가 풍부할 뿐 아니라 수용성, 불용성 식이섬유 두 가지 모두가 골고루 들어있는데요. 물에 잘 녹는 수용성 식이섬 토끼똥처럼 단단해져 버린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물에 잘 녹지 않는 불용성 식이섬유는 수분을 흡수해 변의 부피를 늘리고 장을 자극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이러한 키위의 변비 예방 효과는 국제학술지인 미국 위장병 학회지 속 실제 연구로도 입증이 됐는데요. 뉴질랜드 오타고대 연구팀은 변비가 있는 성인 백팔십사 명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A그룹에게는 사 주 동안 매일 그린 키위를 두 개씩 섭취하도록 하고 B그룹에게는 변비약의 핵심 성분인 차전자피를 복용하게 했습니다. 사 주 뒤에 나온 결과는 매우 놀라웠는데요. 키위를 먹은 A그룹은 자연배변 횟수가 한 주에 일 점 오 배 이상 증가했으며 변의 굵기와 형태, 복부 불편감까지 모두 개선되었습니다. 특히나 실험 참가자들의 삶의 질을 지표 자체가 향상됐다고 하는데요. 변비가 우리 일상생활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또한 그린 키위는 오렌지의 이 배에 달하는 비타민씨와 사과의 육 배에 달하는 비타민 이가 들어있어 꾸준히 하루에 한두 개씩 먹으면 변비 예방은 물론이고 항암 효과와 더불어 노화 방지까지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새콤달콤 생각만 해도 침이 고이는 키위는 그냥 먹어도 좋지만 과일 샐러드나 스무디로 만들어 먹으면 그 효과가 비슷하니까요. 다양한 방법으로 자주 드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키위는 찬 성질을 갖고 있어 많이 드시게 되면 설사와 복통을 유발할 수 있으니까 하루에 최대 두 개 정도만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 요리도 귀찮고 키위는 딱히 안 끌린다면 초간단 레시피가 매력적인 다음 음식을 주목해주세요. 캐캐묵은 숙변 쫙 빼주는 음식 세 번째는 우엉입니다. 밭에서 나는 산삼인 우엉은 효능이 귀해 약재로도 쓰이며 그 식감 또한 좋아 밥상에 자주 오르는 음식인데요. 혹시 우엉을 씹었을 때 나는 쌉싸름 맛 기억하시나요? 바로 우엉 속 수용성 식이섬유인 이눌린 성분이 내는 고유의 풍미인데요. 이 이눌린은 입에는 쓰지만 몸에는 달다. 이 말에 딱 어울리는 성분인 것 같습니다. 맛은 쌉쌀하지만 장내 유해균들의 증식을 억제하고 활성화시켜 변비에 큰 도움을 주기 때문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사실 우엉에는 이눌린 외에도 장 건강에 좋은 성분이 하나 더 있는데요. 우엉을 잘랐을 때 나오는 끈적거리는 물질 보신 적 있으실 텐데 그 물질이 바로 리그닌 성분입니다. 리그닌은 또 하나의 부지런한 장 청소부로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시켜 숙변을 해소하고 각종 노폐물과 발암물질까지 모두 변에 흡착시켜 몸 밖으로 배출시켜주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우엉은 변비약의 일종인 완화제 역할도 하는데요. 변의 수분 함량을 높여 부드럽게 만들고 배변 횟수를 늘려줍니다. 이렇게 식이섬유도 풍부하고 장내 유익균 성장에도 도움을 주고 천연 완화제 역할까지 하는 우엉. 이렇듯 변비 예방의 찰떡궁합인 우엉 속 좋은 성분은 차로 마시게 되면 내 몸에 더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는데요. 우엉차는 다이어트에 좋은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셨다면 그건 우엉차의 효능을 빙산의 일각 정도로만 알고 계신 겁니다. 잘 말려 충분히 볶아준 우엉을 차로 마시게 되면 변비에 유효한 성분들이 증가하고 약재로서의 효능 또한 높아지기 때문이죠. 물론 차로 우려 마실 때 깊어지는 구수한 향과 건강한 단맛은 덤으로 얻을 수 있답니다. 우엉차는 만드는 법도 어렵지 않은데요. 먼저 껍질째 씻어 얇게 썬 우엉을 이십삼 일 정도 말려주세요. 그 다음 딱 세 가지만 지켜주면 됩니다. 첫째, 약한 불에서 우엉이 갈색빛이 돌 때까지 볶아준다. 둘째, 물 일 리터에 볶은 우엉 오지를 넣고 끓인다. 셋째, 물이 끓으면 약한 불에서 십 분 더 끓여준다. 어떤가요? 정말 간단한 레시피죠. 끝으로 정말 쉽고 간단하지만 따라만 하면 묵은 숙변이 쫙 빠지는 특급 비밀을 공개할 텐데요. 여러 꿀팁들 중에서도 가장 효과가 좋다는 다섯 가지만 추리고 추렸으니 따라해보시면 몸이 반응하실 겁니다. 첫째, 아침에 눈 뜨면 기계처럼 물 한 잔, 아무 생각 말고 그냥 물 한 잔 잠자는 장을 깨워야 하니까요. 둘째, 마려울 때 바로 싸자 밀당하면 언제 또 신호가 올지 모르니까. 셋째, 배변 용무 중에는 집중 휴대폰 보면 똥이 질투하니까. 넷째, 항문이 열리는 자세 발받침을 쓰자. 항문 주변 근육이 길을 열어주니까. 다섯째, 다 컸으면 할머니 손 말고 내 손이 약손 시계 방향으로 마사지하면 속이 풀리니까. 여러분 이제 변비를 예방하고 고쳐야 하는 이유에 대해 충분히 이해하셨을 것 같은데요. 다만 오늘 알려드린 음식이 변비에 좋다고 갑작스럽게 많이 드시게 될까봐 걱정스러운 마음에 이 말씀을 꼭 드리려고 합니다. 식이섬유가 변비에 좋은 건 맞지만 갑작스럽게 너무 많이 섭취할 경우 배에 가스가 차고 복부 팽만감이 들 수도 있으니까요. 양은 점차 점차 늘려가시면 좋겠어요. 물을 충분히 마시고 식이섬유는 천천히 꼭꼭 씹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죽을 때까지 숙변 안 쌓이는 음식에 대하여 알아봤는데요. 젊게 오래 살고 싶다면 오늘 내용 숙지하시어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건강한 식사법으로 관리 잘하셔서 맛있는 음식 건강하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 내일도 건강, 건강이 최고입니다. 긴 내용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기운팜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